안녕하세요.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남유다에는 이십 명의 왕들이 있었습니다. 요시야는 그 중에서 열여섯 번째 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왕이었죠. 성경은 역대하 삼십사 장과 삼십오 장 두 장에서 네 번의 파트에 나눠서 요시야 왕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요시야는 즉위 팔 년에 하나님을 찾았고 십이 년에 우상 척결 운동을 시작해서 열여덟째 해까지 성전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해에 성전을 보수했고 그 과정에서 발견한 율법책을 중심으로 요시야는 다시 한번 개혁을 일으킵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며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요시야는 삼십일 년간 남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유월절을 지킨 후 십삼 년이 지나 이제 네 번째 파트에 다다랐습니다. 요시야 왕의 죽음입니다. 이십 절 상반절입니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이십 절 상반절은 요시야가 유월절 절기를 지킨 이후에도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도록 이끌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요시야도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어떤 실수를 하게 됐을까요? 이십 절 중반절입니다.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요시야는 애굽이 유다를 지나가는데 가로막았습니다. 당시 국제정세는 앗수르가 쇠약해지고 바벨론이 신흥 강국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바벨론은 앗수르를 점령해가며 갈그미스에서 전투가 벌어진 것이죠. 갈그미스는 북이스라엘 북쪽에 아람이 있던 곳에 위치합니다. 지금은 앗수르 수하에 있었죠. 애굽은 이 전투에 앗수르를 돕기 위해 참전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평행 본문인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는 애굽이 앗수르를 치러 간다고 기록했지만 학자들은 앗수르를 돕기 위해 갔다고 해석합니다. 이 해석보다 중요한 것은 요시야가 이 전쟁에 참전하는 애굽을 막아섰다는 데 있습니다. 즉 이 전쟁에 끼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애굽 왕 느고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애굽이 앗수르를 도우러 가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요시야가 그 길을 막았습니다. 요시야가 애굽을 막는 것은 사실 바벨론을 돕는다는 의미였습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고 남유다를 멸망 직전에 이르게도 했습니다. 요시야 생각에는 지금 바벨론에게 붙고 애굽을 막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요시야의 생각이었습니다. 아무리 이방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없다고 생각하더라도 요시야는 어떻게 했어야 됐겠습니까? 하나님께 물었어야 했습니다. 이십이 절도 이 말이 애굽 왕이 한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북이스라엘의 한 왕이 떠오릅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악한 왕 아합입니다. 아합 왕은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아람과의 전투에 병사 옷을 입고 나가다가 우연히 쏜 화살에 죽게 됩니다. 성경은 이 장면은 하나님이 정확하게 타겟을 정해서 맞췄다고 기록했습니다. 요시야 왕이 그와 유사한 상황을 맞은 것이죠. 요시야 왕도 애굽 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들었지만 듣지 않고 바벨론을 돕기 위해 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므깃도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왕인지 알아채지 못하도록 병사의 옷을 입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변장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눈에는 요시야가 훤히 보였습니다. 누군가 요시야 왕을 타겟으로 쏩니다. 요시야는 이 활에 맞아 죽게 됩니다. 요시야는 평생 율법에 완벽하게 순종했던 왕이었지만 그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요시야도 자신의 생각에 영적인 눈이 가려지다 보니 자신이 지금 아합과 같은 죽음에 내몰려졌다는 것을 알아챌 수가 없었습니다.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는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선하고 율법을 충실했던 요시야가 갑자기 허무하게 전사하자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이십사 절 하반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예레미야도 요시야의 죽음에 슬퍼하며 노래를 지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의 십삼 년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지지하고 도왔던 선지자입니다. 이 노래는 예레미야 애가와 상관은 없지만 전문적인 성전 음악가들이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슬픈 일이 다시 생기지 않도록 노래로 후대에 전해졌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시야는 평생 율법에 완벽하게 순종했던 왕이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포로귀환 다음 세대에게 말씀하십니다. 요시야의 죽음이 가장 악한 왕 중 하나였던 아합의 죽음과 유사하게 묘사된 것은 선한 왕이라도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저히 지킬 수 없다는 허무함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분별력과 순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이 말씀에 순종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요시야가 자신의 생각으로 영적인 눈이 가려졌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머리 위에 두지 않으면 내 생각을 따라 잘못된 길로 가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요시야 생각엔 애굽을 막고 바벨론 편에 서는 것이 옳았을 것입니다. 병사로 변장도 하며 전쟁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을 따라야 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나의 경험과 지혜가 판단하기에 옳은 것이 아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쫓으라, 하나님의 뜻을 쫓으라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말씀의 홍수시대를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말씀의 지식이 아니라 영적 분별력입니다. 삶의 위기와 결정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영적 분별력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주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주께 붙어서 영적으로 깨어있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으로 만족하지 않고 영적인 분별력으로 세상과 오늘의 삶을 분별하며 살아가기 위해 기도합시다. 이를 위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듣는 마음과 주께 기도하며 구할 줄 아는 겸손함 주시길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